이쯤 되면 보아는 그냥 간 거죠? <laughs>
뭐 아홉 시에 나오라고 밥 해주라고 나오라고 했더니 지금 생각하면 우리를 어려워하는 것 같지도 않아.
않아요.
<laughs> 시간을 이렇게까지 잘 지킨다고?
맞네.
아이고,
안녕히 주무셨어요.
아유, 간 줄 알았잖아.
아이고, 간 줄 알았어.
아유, 걱정했네.
아, 선생님 몇 시에 나오셨어요?
우리 일곱 시 반에 나왔지, 일곱 시, 일곱 시.
우리 일곱 시.
저보다 늦게 나오신다고 하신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너 아홉 시에 나오라고 그런 거지.
어, 어 우리는
아홉 시에 와서 밥 차려달라고 그런 거였지.
죄송해요. 빨리 할게요.
아니야.
아이,
아니야.
안 놔준다, 안 놔줘.
아, 얘 좀 봐.
야,
그 달래 된장찌개?
냉이 된장찌개요.
아, 냉이? 와, 괜찮았어? 잠, 거기?
저 완전 푹 잤어요.
어제 진짜 고생.
진짜 개운하게 잤어요.
아픈 데는 없어? 아픈 데는 없어?
네, 괜찮은데요?
다행이네.
근데 여기 공기가 좋으니까.
아, 그치. 고생은 많이 하긴 했나 보다. 푹 자고.
뭐 줄까?
아닙니다. 신경 쓰지 마세요, 선생님.
오케이.
잘할 수 있어요.
신경 끌게, 그러면. 넣어줘?
네. 감사합니다.
거기 홍게를 넣었어? 오.
음.
까줄까?
양, 아니요, 괜찮아요. 근데 양파가 얼었어요.
어?
어, 추워서 그래.
그런가 봐요.
어, 많이 추웠지, 밤새.
오.
양파 얼었어?
네.
양파 바짝 마른 거 줄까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괜찮아?
어차피 물에 들어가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?
이거 쓰든지, 이거 쓰든지.
아니면 구운 거, <laughs> 구운 거 줄까?
바짝 말랐지.
구웠는데 괜찮아요?
어, 아, 괜찮아. 그거보다 낫지. 링도 있어, 양파 링도.
없는 게 없네요.
그럼. 맛있겠다.
그쵸?
어.
다행이다.
어, 그래, 내가 해줄게 그거.
계란 후라이 할까요? 아, 제가 하겠습니다.
네가.
어우, 계란 후라이까지. 야, 맛있겠다. 자, 잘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음, 맛있네. 칼칼하니.
어, 맛있네.
이야, 잘한다.
음, 야,
아, 다행이다.
이야, 뭐 이건 맛있다 진짜.
잘하네.
음, 뭐야, 너는 딱 일어나면 뭐해?
일어나서요?
바로 그냥.
핸드폰 켜요.
아, 다 똑같네.
그치?
근데 오늘은 창문부터 열게 됐어요.
아,
공기가 좋아서.
그지?
네.
야, 그럼 감정씬 이런 거 집중할 때 뭐, 뭐 해야 돼? 딱히 뭘 하진 않아?
어, 뭐 있으세요? 중요한 씬 찍을 때 뭔가 나만의 그런 게 있으세요?
그, 그거, 그거 제일 싫어해. 딴 건 모르겠고, 뭘 하는 것보다 감독이.
아, 바뀌면 갈게요.
자, 다들 조용!
<laughs>
자, 감정 잡아야 돼! 야, 다 조용히 해.
맞아.
야, 다 나가!
그럼 깨져.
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저는 원래가 눈물이 많아서
음.
어제 그 마지막 손님 어머니랑 아드님 왔을 때도 만약 그 사연 제가 직접 들었으면 눈물 났을 것 같아요.
그지? 미안한데 그거만 다시 닦아? 우는 모습이 좀 피, 필요한데?
울어요? 울까요?
그럼 이따 밤에 다시 와.
저기 앉아가지고. 거기 네가 탁 눈물 흘렸어야지.
그러면 빨리 찍을 거면은 좀 약간 타이트하게 할게.
<laughs> 그러면 그럼 지금 찍어도 되겠네요?
백삼십오 밀리미터로. 어, 그럼
타이트하면?
괜찮아, 나쁘지 않아.
바로 뒷백이 안 나오니까 타이트하게. 이렇게 백삼십오 밀리미터.
옷을 찢으려 하지 마. 눈만, 눈만.
진짜요? 진짜 말씀하시면 노력할게요.
예고편으로 쓰게.
<laughs>
감독님 준비됐죠?
저기 앞으로 가.
<laughs>
<laughs> 네가 저기서
이 카메라요?
그렇지.
어, 어디든.
타이트하게.
<laughs> 감정 잡아주세요.
자, 조용! 자, 조용!
음악 켜줘. 장필순 노래.
장필순.
응.
아! <laughs>
이 노래 슬프더라고 아까 듣는데. 벌써 울라고 그래. 음, 감정 잡는다.
자, 카메라 롤. 액션. 밥 좀 더 드실래요? 밥. <laughs> 밥 더 드실래요?
밥을 왜 이렇게 조금 펐어?
근데 오늘 밥 잘 되지 않았어요? 컷 오케이요.
울었어?
자,
아, 이게 뭐야?
와, 대박!
자 일단 붙여볼게요. 감독님 일단 붙여보세요.
<laughs>
아, 대단한 배우다.
아,
예고편.
이거 보면은 사람들이 아, 배우들은 저렇게 노나 보다 막. 야, 밥 먹다가 저렇게 놀아?